최전방 여기 대통령 관저 앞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렇게 자리를 잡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유대한민국과 윤석열 대통령님과
방해할 수 없도록
아버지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공산 사단은 수박이다.
많이 참여해 주고 계신데요.
자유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저쪽에 민노총에서 지금 이렇게 또
나서주신 우리 시민분들께
저들은 대통령 체포를 외치며
저희는 함께하는 매일
윤석열 김건희 탄핵을 외치는 자들입니다. 저희 약한 자들을 멸하여 주시옵소서.
흔들거리고 있죠? 근데 왜 안 체포하죠? 이미 흔들릴 대로 흔들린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저 민노총 태극기를 아주 싫어하고 애국가를 부르지 않는 자들입니다. 주여 저 악한 자들을 멸하여 주시옵소서.
김건희 라인이라 불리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체포됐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관저 그리고 경찰분들도 아버지 수고 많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런 상황에서 윤석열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경호처에 무력 사용을 지시하고 총 아니면
부정선거 아웃, 입법 독재.
이 정도면 내란을
부정선거 아웃, 입법 독재. 민주당의 탄핵 협박에 쫄아서 수사 경쟁하는 경찰, 검찰, 공수처, 권한남용, 월권. 이것이 내란이다.
최상목이 지휘권한이
주여, 내란 수괴범이 이재명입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추운 데서 이렇게 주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네.
계속 뭐라고 얘기합니까? 물리적 충돌 아니라는 거예요. 시민들이 다치지